여러분, 이번엔 반대편도 봐주세요. 자, 저 친구는 바로 토코투칸이 되겠는데요. 두 친구 모두 부리가 굉장히 커서 많이 무거워 보이지만 사실 부리 안쪽은 텅텅 비어있어 굉장히 가벼운 구조로 되어 있답니다. 자, 지금부터는 슈퍼윙스의 귀염둥이 막둥이 페리에게도 맛있는 먹이를 줘야겠어요. 페리가 좋아하는 맛있는 생선을 준비했답니다. 자, 그럼 페리를 직접 한번 불러볼까요? 자, 페리야, 밥 먹을 시간이야. 어서와, 페리야. 페리야, 어서와. <laughs> 자, 이 친구가 바로 분홍 펠리컨 페리라고 하는데요. 덩치는 정말 크지만 올해 나이 6살인 아직 어린 친구랍니다. 자, 페리가 좋아하는 맛있는 물고기 전갱이를 한번 줘볼게요. 자, 페리야, 위로 올라가서 먹어야지. 약속했잖아. 자, 그래. 자, 배고팠지? 맛있게 먹어. 자, 이렇게나 물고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펠리컨 페리가 되겠습니다. 천천히 먹고 취하겠다. 자, 이제 마지막이야. 이거 먹고 집으로 들어갈 거야. 자, 조심해서 들어가. 안녕, 페리야. <laughs> 가. <laughs> 자, 우리 펠리컨들은요, 하루에 1kg 이상의 많은 양의 생선을 먹고 있지만